마리 방생해 주겠습니다. 자, 한 마리 잘 가라. 어, 그거 가면, 그거 가면 안 되지. 일로 가. 봄, 여름 지나고. 자, 아니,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그렇지. 나이스. 한 마리. 호. 자, 두 마리. 자, 자가리. 미안하다. 저녁 시간 방해해서. 자, 두 마리. 야, 왜 글로 간 게 아니지. 자, 세 마리. 자가리. 자, 세 번째. 자, 오. 자, 네 번째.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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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자, 가라. 자, 다섯 번째. 고맙다. 오늘 덕분에 재밌었다. 자, 가래. 그렇지. 자, 여섯 번째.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잘 가라. 그렇지. 여섯 번째. 어, 야, 니 그리 자꾸 들어가면 내가 니를 못 데리고 가잖아. 나와봐. 그렇지. 어. 자, 일곱 번째. 자, 잘 가라. 오, 니 너무 팔팔하다. 얘 요놈아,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그, 아유, 씨. 저, 저, 저 위로 올라가. 그래. 아유. 자, 삼자. 오, 때깔 좋습니다. 색깔 좋네요. 아, 잘 가라. 빨리 가. 니 어디로 갈래? 어, 안 가? 그럼 또 사람들이 내보고 갖고 간다고 욕한단 말이야. 빨리 가. 그렇지. 자, 자, 여덟 번째. 자, 마지막 사자가 조금 안 됩니다. 조금 전에 놔준 삼자랑 비교해보면 사이즈 확실히 나죠. 오, 역시. 빨리 가. 야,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나한테 잡히지 말고 니도 빨리 가. 자, 오늘 아홉 마리 잡고, 아, 거의 한 시간 동안 너무 힘들어서 아프네.